133이라 그래서 거기서 이제 서라브 친다든 좀 강도가 강한 데에 그래 했고 이제 136이라는 게 있어.
네. 네.
모래 세면 한 포에 모래 3개, 세 질통에 자갈 6개.
네.
그리고 136은 이제 도로 포장이나 요새는 도로 포장도 뭐 더 강하게 해야 강도가 좋다 하는데 그냥 이 허들에 세면 치는 데는 그 136을 하고 했고 그랬어.
네. 네.
뭐 옛날 손으로 이렇게 비빌 때는 보통 콘크리트 친데 보면은 9명이냐 11명이냐 이렇게 붙느냐에 따라 이 그 작업 능률이 달라.
네.
그래서 136은 세면 한 포에 7통으로 모래 3개, 자갈 6개, 그걸 136이라고.
네.
또 133은 자갈 모래가 3개서 7통으로 세면 한 포에.
네. 음.
그건 이제 서랍을 친다든지 강도가 좋아야 되니까 그렇게 해가 비비가 였고 그랬지.
네.
석회는?
아, 그거 세면은 안 섞고 앉아 흙에는 흙에 엮는 거지 생석회니까.
예, 예.
생석회는 보통 한 1.4나 1.6이나 뭐 그 정도 여면 돼.
그러면 흙 1에 석회 6을 넣습니다.
아니지.
석회 1에
석회 1에 이제 모래 저 뭐야 그 진흙을 6이나 4나 이렇게 하면 되지.
흙을.
음.
아니, 티벳 같은 데 가면 건물이 하얀 건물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칠한 거고.
그 칠한 겁니다.
아,
백회 가루를 칠한 거고.
아, 그건 어떻게 하는 방법입니까? 백개가루는.
그 아무래도 그 벌레 같은 것도 그 잘 안 달들고, 두 번째는 좀 깨끗하고, 세 번째는 건조하면은 흙이 삭아버리잖아.
예, 예,
네.
예,
그거를 칠해줌으로써 흙이 그 잘 삭지 않고 좀 보존이 되면서 방수가 돼.
예,
어.
점토가 방수, 큰 저수지 막을 때 중간에 돌 속에 점토를 엮거든.
음, 어, 어.
그래 방수가 되니까.
네.
이 정도 구들로면 괜찮겠죠?
아유, 뜨거워서.
네.
전체가 그건 뜻이요?
아, 뜨거워.
여기가 좀 덜 안 뜨거운데 여기 얼마나 뜨끈뜨끈해.
그거는 어때요?
뜨거, 아,
고기가 제일 안 뜨뜻한데.
뜨겁어요?
맞죠?
고기 좀
예,
못
위에
뜨거워요.
자겠죠?
네, 여기가 제일 안
조금만.
이거 못 익겠네, 이거.
뜨뜻한데.
예.
예?
거기는 주류떡이라.
뜨거워서 못 익겠다고.
아, 숯불 다 덜내버렸어.
아우야.
요거 조금 더 여면 찜질방이 돼.
네.
아우.
그게 나무를 조금 작게 여. 그러면 잘만 하지. 근데
아까도 나무 별로 많이 넣은 것도 아닌데.
뜨거운 게 아니고 따갑다니까.
예,
한 달 만에 뗐기 때문에 내일 떼면은 나무 절반여도 요 수준이야.
예.
어.
불 계속 떼는 부분 금방 잘 들어가고 습기가 없으니까. 오늘 처음 떼니까 근데. 그리고 잘만 침 떼면 거기서 또 2분의 1 이 못 잔단 말이야.
뭐, 못 잡니다.
그 2분의 1 여면은 통나무 이만한 거 하나면 된다 그거야.
맞습니다.
굴뚝 막아놔 그런
네.
어,
네.
지금.
어디 이전만 하면 구들 잘 넣죠?
예.
그럼요.
아유, 불 들어가는 거 보고.
문 닫으면 땀나.
땀 나겠네.
근데 이 구들방은 따끈따끈해도 괜찮아. 숨쉬기가 괜찮단 말이야.
네. 숨쉬기는 진짜 구들방.
그리고 앉아있으면 여기 물기운 아니야.
네.
밑에는 물기운이 물기운이 올라온단 말이야.
네.
보이라 뜨거우니까 올라오면 불기운이 내려온단 말이야.
일로 들어오세요.
그게 수승화강이야.
네. 수승 하강.
그게 두한종렬이야.
예.
멍청한 놈은 머리 시원하게 하니까 뭐 냉기실을 두가지고 머리에 뭐 찬바람을 쐬는데 감기 오면 열이 머리가 시원한 거 열이 더 나는
예.
그러니까 뭐,
것이요.
맞아요.
그거는 이제 해석을 이문석경이라고 문장으로도 설명한 거야.
요,